자기소개. 또 왔어요. 포인트 탐정 대표 정경수입니다. 예. 어, 오늘은 이렇게 또 사무실까지 오셔가지고 저의 커리어를 또 이렇게 촥 보이시죠?
아니, 그러니까 근데 깜짝 놀랐어요.
예.
뭔가 이런 상장들이 되게 뭐 많으시네요.
네. 저처럼 이제 활동을 오래 하게 되면 각종 협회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라이센스나 또 직책 여러 가지 협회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눈에 띄는 게 저 한자 적힌 저건 뭐예요?
이건 제가 지금 몸이 이래서 그러지 국가에서 인정하는 유단 단증입니다. 세계 경호연맹에서 저한테 제공한 단증이고요.
그러니까 막 이런 위촉패랑.
네. 제가 의뢰를 받았을 때 뭐 어차피 뭐 그분들 얼굴도 보지는 못했지만은 해외에서 공칠공으로 전화 왔어요. 뭐야, 뭐 보이스피싱. 아, 저 안 받거든요. 계속 전화 오더라고요. 아, 예, 안녕하세요. 뭐 인터넷을 보고 전화를 하셨다고요? 누구? 탐정 정경수. 확실하니까. 예? 아, 예, 어떤 일이세요? 아, 해외에서 지금 뭐 저희들의 사업 자금이 한 십억 원 되는데 도피가 이루어진다. 아, 근데 이제 누군지 신원 파악은 다 해줄 수 있는데 공항에 들어갈 거다. 김포로 들어갈 건데 이걸 잠복을 해서 잡아달라. 근데 우리가 잡을 수는 없습니다. 저희가 무슨 뭐 수사기관도 아니고 단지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방향으로 갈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라고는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게 저희가 보수는 좀 짭짤하게 받긴 했는데 그 나라를 지정해 주잖아요. 출발 국가를. 국가에서 들어오는 비행기 티켓팅 보면 쫙 한 일주일치를 뽑아가지고 그 시간대마다 그 앞에 게이트에서 이러고 세 명이서 아, 다 받았어요. 인상착의, 키와 패션 스타일까지, 머리 스타일까지 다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세 명이서 게이트에서 기다리고 날마다 대기 사진. 우리 오징어 게임인가요? 거기서 나오죠. 뭐 동네 지하철역에서 사진 찍어서 몇십 명이 안 왔습니다. 어, 야, 야, 쟤 봐라. 야, 쟤, 걔도 들었을 것 같아요. 야, 야, 쟤 봐라. 근데 이 사람 맞습니까? 맞대요. 야, 이놈이 대기하는 놈이 하나 있었어요. 공항에, 김포공항에. 친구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공항은 특성상 우리가 잠복을 하고 그거 갔으면 막 차 빼라고 난리예요. 이렇게 돌잖아요. 게이트 돌면. 그래서 밑에 주차장에 한 직원 진짜 불이 나게 뛰어가서 시동 켜고 붙고 따라갔어요. 사실 그 보고를 하고 통화를 했을 때 그 해외에 있는 사람 목소리는요, 걔를 죽이겠다는 거예요. 돈을 얼마든 줄 테니까 그 새끼 붙잡고 있던 위치 파악을 하세요. 네, 그 새끼 씹어 먹어버릴 테니까. 아니, 뭐 때문에 그러시는데요? 아, 어차피 뭐 이런 일 하시니까 저희가 어 뭐 작은 도박 사이트 하나 하는데 현찰로 십억 갖고 튄 새끼예요. 제 맘 아시겠죠? 돈은 드리겠습니다. 그거 잡아주세요. 전 사실 두려운 게 뭐냐면 저희가 하는 일이 있고 안 하는 일이 있는데 이거 이 양반 비행기 타고 날아와 버리잖아요? 걔는 죽어요. 제가 봤을 땐 죽게 생겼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이 도둑놈들은 얼굴에 써졌어. 이게 되게 빨리 절도. 그 전문용어로 큰 발이래, 큰 발. 큰 발. 왜, 왜 도둑놈이 큰 발인지 아세요?
모르죠.
발자국을 남기니까 큰 발이라고. 불법이든 합법이든 간에 신고를 못한다는 가령하에 그냥 갖고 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만 말씀드렸습니다. 받을 돈 받았으면 됐고, 자, 어디 부근에 있으니까 우리는 빠겠소. 그러고 빠졌어요.
그리고 궁금하잖아요. 얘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또 괜히 나 때문에 이거 뭐 개작살 나버린 거 아닌가. 어, 전화를 인터넷 번호를 해도 안 받으시더라고요. 제가 봤을 땐 아마 달나라로 가지 않았을까. 근데 그때 그 사람 말이 무서웠어요. 그 아니고 쓸개고 다 빼서 이 새끼 아작내버린다고. 어우, 무섭더라고요. 어우. 나쁜 놈이 나쁜 놈도 훔쳐갔다가 개작살 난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전에 일 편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누구한테 해를 가하거나 욕심을 부리면 돌아와요. 좀 베풀고, 베풀기 싫으면 선행, 아니 그냥 기본만 하자. 해를 끼치지 말자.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어, 죽었어 그거. 뭐 중국 장기밀매 비일비재했다는 건 제가 알아요. 우리나라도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초반까지 아이들의 인신매매 또 유괴 사건, 납치 사건들이 많은 걸 알지만, 제가 이 현업을 하면서 솔직히 느낀 거는 납치나 유괴보다 정신병자들로 인한 여성들, 아이들, 어른들에 대한 피해 내역은 제가 많이 접하고 들어요. 사실 뭐 저한테 납치나 실종 의뢰라고 대놓고 말씀드리기는 뭐하고, 실종건 같은 경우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언론 매체에서 이제 떠들어대는 걸 보면 대한민국인데 카메라가 사방천지 개도 찾아내요. 강아지 집 나간 고양이도 찾아. 근데 조금 저한테 들어온 의뢰들은 조금 다른 각도에서 이제 보게 되는 게 뭐냐면은 실종. 제가 봤을 때 실종은, 제가 인지하는 실종은 도망자나 또는 도주자 아니면 사람이 싫어서 없어지는 경우들이 허다하죠. 사례로 보자면은 저한테 들어왔을 때 태양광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이 코인으로 이렇게 상장을 돌려서 투자를 유도한 사건이 있어요. 근데 그때 당시 단가가 한 칠십억 정도 됐던 걸로 알고 있었고, 예, 지금 생각나서 드리는 말씀이지만은 그런 대형 이런 사기 업체 다단계에서는 참 우리나라에도 머리 많이 쓰는 사기꾼들이 많은데 투자 금액이 한 삼십억 이상 되는 그래도 좀 회장님께서 화가 많이 나시고 수배도 돼 있고 어, 수사력을 기다리기는 내가 너무 답답하다. 근데 이제 상황을 들어보자니 태양광 사업이 핫했거든요. 거기를 빗대어서 하는 이 코인 사기꾼이 어, 코인을 상장할 것처럼 팔아서 돈을 편취하고 사라지는 사건이에요. 이제 이것도 나름 실종이잖아요. 그리고 경찰관에서는 수배가 내려진 상태였겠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입수한 정보는 그분과 이제 함께 주변 탐문들, 피해자들과 이렇게 자리를 했어요. 만난 여자가 세 명, 예, 도망간 사람이 세 명인데 이 중에 이제 그쪽에 자금 관련한 뭐 경리 이사도 있을 것이고, 뭐 애첩도 있을 것이고, 그다음에 뭐 삼첩도 있을 것이고, 뭐 첩첩산중이라고 하죠. 근데 그것까지는 모르겠어요.
싱글이셨던 분이신 거예요?
저희가 이제 이 의뢰인께서는 이 사람이 도망갈 것 같은 느낌을 받고 있었고, 아무래도 사업하는 사람들은 센스라는 게 있어요. 촉이라는 게 있고. 그래서 제가 어 참여를 했을 때 그분을 집중적으로 조금 이렇게 항상 관찰하는 시점에서 업무에 착수를 했는데 사라지게 돼요. 야, 미궁으로 빠진 거죠. 저희도 돈 받고 일하는데 새벽에 사라져버린 거예요. 이미 사라질 것 같으니까 좀 이상한데 요즘에, 어, 요즘에 뭐 자꾸 이렇게 모임에도 없고 뭐 브리핑도 없고 뭐 회사에 관한 좀 뭔가 찝찝한 게 내가 알아보니까 그분도 나름대로의 정보력을 가지고 그 사람을 알아봤겠죠. 근데 이제 뭐 경제 사범에 대한 전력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니까 저희가 이제 중간 놓치게 했는데 저희한테 또 뭐가 있어요. 항상 이 사기꾼들 옆에는 제일 확률이 높은 애첩에 관해서 이제 저희가 한번 미행을 했던 적이, 그리고 한 이 주, 삼 주가 지났을까요? 애첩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애첩을 따라갔어요. 근데 이 애첩이 어디로 가느냐? 목포에 있는 진도항으로 갑니다.
갑자기.
예, 새벽에. 그래서 저희들은 같이 가는 게 아니고 뒤를 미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가고 뒤에서 추적을 시작을 했어요. 진짜 화장실 참아가면서. 여자가 화장실도 안 가. 그리고 도착을 하니까 차는 있는데 사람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대기하고 있다가 야 이건 안 돼, 큰일 났다. 그래서 의뢰인께 보고를 드리고 삼 일 정도 지났을 거예요. 우리가 돌아가면서 거기 목욕탕도 멀어요. 뭐 목포까지 가야 돼. 그러고 또 삼 일 정도 됐을까요? 그때 오후 두 시경 들어오는 배들, 아 여기는 항구니까 배를 타고 가지 않았을까. 그 주변에 민박집 저희가 다 탐문했어요. 뭐 저희도 잠도 자고 뭐 돌아가면서 차 앞에 대기도 하고 했는데 오후 두 시경에 차가 출발합니다. 다시 나타났어. 그래서 여자 출발시키고 한 팀 붙고, 그 다음에 제가 대기를 해서 그 여자가 타고 온 배 시간대에 뭐가 있는지를 다 뒤졌어요. 바로 그 배는 추자도라는 섬에서 들어오는 거예요. 걔가 왜 삼 일 동안 추자도에 들어갔어요? 그 섬에. 바로 거기에가 범인이 숨어든 곳이에요. 그리고 이 결과를 의뢰인한테 통보를 하고, 기소중지자잖아. 수사관을 통해서 이쪽을 집중 뭐 수색을 하든지 탐문을 하든지 알아서 하십시오 했는데, 그때 특경으로 칠 년 맞았다 그랬으니까 아직 있겠네요. 하여튼 꼬리가 길면 잡힌다. 아, 그거를 말씀드리는 거고, 그게 제가 봤던 실종 사례 중에, 그 실종이 아니죠. 도망이죠, 도망. 아, 또 최근에 의뢰 사건인데요. 저의 마인드는 그래요. 이제 사회적 약자나 아이들, 그다음에 여성, 그다음에 노인분들에 대한 경로나 보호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최근에 들어온 의뢰 중에 정말 우리가 기성세대에 접어들면서 이 사람들을 보호해야 되는 입장인데, 사건의 내용은 이래요. 아내가 남편의 외도에 관한 거를 단순하게 들어온 거거든요. 단순하게 들어간 건데 내용에 대해서 상담을 해보니까, 자, 이 기가 찬 놈이 실용음악학원이라든지 이런 이 연기학원을 운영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실습을 하려고 이제 고등학교 이제 삼 학년, 이 학년들이 거기서 배우고 연기 연습, 노래 연습, 악기 연습, 그다음에 댄스 이런 것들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양반이 이게 거기서 좀 끼 있는 애들을 꼬셔서 연예인이 빨리 되고 싶으면 캠 방송, 여캠 이걸 한번 해보자, 이렇게 꼬시는 거예요. 그러면 조건도 뭐 들어보면은, 근데 그 여자들 때문에 그 의뢰인도 돈을 꽤 많이 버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여자애들 지원도 해주고 뭐 필요한 그 의상이나 뭐 시장도 봐주고 뭐 이런 식으로 도와줬다가 뭐가 터지냐면 돈이고 고 남편 폰에서 그 여자애들과 자기야 언제와 보고 싶, 이제 스무 살, 열아홉 살, 스물두 살, 세 살 먹은 애들한테 마흔, 내일 모레 마흔, 저기 오십, 오십인 사람이 그런 문자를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와이프는 기가 찬 거예요. 그러니까 다 잘못했어요. 그냥 이 아이들을 꼬셔가지고 방송 출연시킬 것처럼 해서 역캠에다가 세우는 새끼다. 그 도라이나 선생이란 작자가. 그거를 알면서 지켜보면서 돈 번다고 지켜봤던 와이프나 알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따라다니다 보니까 이게 뭐 역캠들 하면서 거의 뭐 훌렁훌렁 해가지고 그것도 하더라고요, 다. 우리가 그 방송을 봤다니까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잠복을 하면 여자들이 보니까 다섯 여섯 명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한 명이 뭐 풍선을 받는 것 같아요. 풍선 같은 걸 받는데 그걸 받다 보니까 거기에서 나오는 수익금으로 수익금을 하고, 근데 애들한테는 한 달에 이백도 안 주고 대신에 눈 멀어버리니까 남편의 일탈에 대한 거 돈이고 하고 저한테 다 얘기를 해줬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도 뭐예요, 그러면 방송 채널 알려줘라. 그래서 우리도 뭐 직원들도 차에서 잠 기다리고 있잖아요. 이제 방송 끝날 때까지. 뭐 방송이나 봐뭐 아, 뭐. 근데 이 양반이 철저히 이 와이프나 주변 사람들, 또 매니저 따로 있었어. 그 여자들 관리하는 매니저도 있었어. 이십 대 이제 열아홉 살, 열여덟 살 때부터 따랐다가 정말 방송계에 진출할 줄 알고 역캠에 빠지는, 아무래도 기술이나 이제 능력이나 몸매나 외모가 좀 되다 보니 우샤우샤 시켜주니까 사회적으로 정서가 안정되지 않은 이 사회 초년생들의 머릿속에 가스라이팅이 돼버린 거예요. 선생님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얼굴이 유명해지고 나에 대한 자부심이 커지니까 연예계로 빨리 진출할 수 있다. 어린 여학생들을 데리고 그 짓거리를 하는 거를 저희들이 추적을 했죠. 근데 이게 저는 아무리 돈이 좋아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말로가 이 여자들이 있는 방으로 지가 들어가 버리니까 와이프한테 얘기를 했어요. 이거는 우리가 그 집을 우리가 옛날에 간통법일 때처럼 문을 까고 들어갈 수 있는 사안이 아니기 때문에 시간대와 장소와 그 다음에 어떤 미래를 즐기는지에 대한 거는 의뢰인이 먼저 알아요. 내용 카톡이 자기가 언제 뭐 먹고 싶어. 이제 스물한 살, 두 살 먹은 애가 마흔일곱, 여덟 먹은 놈한테 말이 안 되는 거야. 아버지 뻘이잖아요. 아빠, 아빠와 딸 관계잖아요. 절대적인 권력자와 사회적 약자의 이 부적절한 관계. 근데 이 사회적 약자는 아직 사회 초년생이고 자기가 미래성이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믿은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안타까운 결말이죠. 근데 저희가 이야기는 했어요. 이 부분은 우리가 문을 깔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의뢰인 본인이 한번 이 패턴과 시간을 맞춰서 해봐. 지금도 만약에 그 행태가 이루어지고 있다면 제가 한번 쓱 한번 들, 들러보면 돼요. 한번 가볼 거예요. 아무래도 지휘 체계가 가르치는 사람과 제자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성세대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드리는 거고.
그 딸 부모님들은 모르는 거예요.
모르죠. 그냥 아르바이트 하거나 직장 생활하는 줄 알고. 저도 참 안타깝긴 했습니다. 근데 그게 지금도 비일비재할 거예요. 이 인터넷 비제이 방송 시장이 꽤 커요. 저도 그 이번 일을 토대로 알았는데, 정신 빠진 아저씨들이 그 여자들 벗는 거 보니까 헬렐레 해가지고 돈 쏴주면 더 리액션 해주니까 돈 쓰는 사람 따로, 여자들은 그게 자기 돈 들어오는지 따로 하지만 진짜 수익성은 가운데 우두머리가 따로 있다라는 거죠. 기획사가 마치 연예인 기획사처럼 그런 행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애들, 거기 여캠들은 다 배우들이고 내 직원들인 거야. 수익금 회사에서 챙기고 걔네들은 연예인이 되거나 유명해질 수 있다라는 꿈 하나만으로 거기서 그러고 있다는 게 분명히 이슈화가 한번 되긴 될 거예요. 막말 그렇잖아요. 어린 친구들이 사실 안 좋은 분이죠. 저한테 이 일을 하면요, 세상의 바닥을 보는 사람들, 절망의 끝에서 왜 저희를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하고 싶다, 약을 좀 구해줄 수 이런 분이, 제가 너무 힘들고 어려운데 남은 건 몸밖에 없는, 어디 그 자기 이제 신체 일부를 좀 판매할 곳을 좀 소개해 줄 수 있겠냐, 또는 뭐 대리모도 구하는 사람도 있었고요. 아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근데 뭐 비일비재하게 그런 적이 불법적으로 이제 진행이 되니까 그런 것들이 오는 것 같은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저는 그래요. 안타까워서 조언을 드리는 케이스하고 욕하는 케이스가 있어요. 조언을 드리는 케이스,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운데 하려고 시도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럼 그 사람들한테 저도 어려울 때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야기를 많이 해줘요. 죽으려는 마음으로 왜 그걸 못 하시냐. 조금 뭐 제가 이런 전화로 상담을 할 수 있는 능력은 안 돼도 한 번 더 생각해보자라는 이런 조언들은 다 해줍니다. 지금 경기도 많이 안 좋고 뭐 저 또한 어렵고 힘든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를 해요. 근데 이제 얼토당토 않게 뭐 자기 <laughs> 참 말 같지 않아요. 아니, 기가 차서 이야기가 나. 내가 너무 억울한데 복수를 좀 하고 싶은데 다리 하나 불러줄 수 있겠냐? 어, 다리요? 뭐 어디 무릎 위로요? 아래요? 아, 상관없이 하나 불러드려요. 하나 부르면 오천, 두, 두 개면 세트 옵션이니까 두 개 칠천. 어떻게 허리까지 작성 하반신 마비로 가면 그냥 이렇게 한번 하실랍니까? 그럼 아, 그게 돼요? 말이 됩니까 그게? 바로 욕해버려요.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그따위 거를 지금 문의하고 있느냐? 말이 안 되잖아요. 뭐. 아, 아저씨부터 와봐. 내가 한번 되는지 테스트부터 해보게. 다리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뭐. 하겠다는 마음은 정상적인 사람이 생각하진 않아요. 정말 바닥을 보거나 아니면 우울증이 심해지거나 정말 바닥을 기었을 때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어, 케이스로 정말 뭐 저희 사무실까지 왔어요. 모자를 푹 눌러 쓰고 오셨는데 마스크를 썼지만 미인은 미인이다. 아, 이렇게 젊은 아가씨가 왜 그런 생각을 했을까? 사실 돈은 얼마가 들어도 좋으니 저 그냥 조용히 죽고 싶은데 이 약을 구해다 주세요. 그래서 어디서 사진을, 어디서 구글에서 검색을 해서 사진을 갖고 왔더라고요. 제가 또 영어 영문학과 출신이 아니다 보니까 뭐 해석을 할 수는 없어도 일단은 돌아가셔라. 그래서 저는 고민에 빠지죠. 뭐 그 사람을 돈으로 본 건 아니에요. 사실 인건비는 받아야 되니까. 진짜 죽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비슷한 약통이 있잖아요. 약통. 구글에 검색하니까 약병이 있더라고요. 약병을 그래서 제가 그거를 이제 주문을 해서, 미안합니다. 잘 살고 계시죠? 시집 갔을 것 같아요. 약병에다가 바로 앞에 약국이 좀 있어요. 비타민 C하고 아로나민 골드하고 해가지고 정성스럽게 그 우리 과학 시간에 쓰는 그 알아요? 그 마, 마늘 다지기 같은 거 그거 다 갈아서 곱게 갈아서, 내가 줬단 말 하지 말고 나한테 구했단 말도 하지 말고 정말 힘들고 죽고 싶으면 이거 털어먹어라. 그렇지만 그러기 전에 어려우면 언제든지 물어봐라. 난 상담을 해라. 아깝다. 뭐 그래서 여러 번 힘든 상황이 있다고 해서 제가 통화도 좀 해주고 했었던 기억이 나요. 근데 사건이 터지는 게 이 아가씨가 술을 혼자 먹고 이제 난리가 난 거, 방에서 우울증도 있고 하니까 악을 쓰고 그랬나 봐요. 그러다 보니 주변에서 신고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구대 출동을 하고 가족들도 전화를 해서 이제 뭐 우울증 경력도 있고 하니까 제가 준 이 약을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얼마나 고민을 했겠어요. 나는 이거 먹으면 달나라 가는 거고 이거 안 먹어도 지금 이제 이런 혼동 상황에서 이 여자가 술이 취한 상태에서 그 약을 꺼내서 털어버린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하얀 가루 묻어있고 하니까 그분이 직접 저한테 전화했어요. 이게 급하게 보니까 가루 이렇게 막 있잖아요. 이렇게 그분들도 오해를 해서 들쳐업고 이제 응급실 가서 목에 그 빼는 거 위세척도 하고 뭐 난리가 난 거예요. 근데 이 여자는 눈을 떴을 때 살아있으니까 눈 감았을 때 술 취해서 감은 거예요. 그냥 그냥 봤을 때 애가. 그 다음 이틀 있다가 전화 왔어요. 정신 차리고. 아니 저 그러면 안 되는데 저 솔직히 인건비 약 아로나민 골드 비싸요. 육만 원 주고 그거 왔다 갔다 기름값 하느라고 삼십만 원인가 받았을 거예요. 그냥. 근데 살았다. 왜 나를 살려서 또 이 고통 속에 빠지게 하냐. 그리고 이거 왜 그래도 내가 좀 한 달이라도 누워 있어야 가족들이 나의 고통을 알아줄 거 아니냐. 사장님 잘못했다. <laughs> 아니 살았으면은 지금 인생 이행 시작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어 당신 살았으면은 하늘이 준 기회인데 똑바로 살아야지. 계속 확실하게 그냥 얘기했어요. 그냥 그 약 먹을 때 뭐에다 먹었냐. 아, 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옆으로 좀 새긴 했는데 분명히 뭔가 삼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죠. 우리 아프면 소독 뭘로 해? 알코올 소독하잖아요. 그 알코올이 분해를 시켜버린 거다. 이거는 진짜 웃기려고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그 사람한테는 그 약에 대한 희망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 제가 그런 걸 하진 않는데, 근데 그 여자는 좀 안타까웠어요. 너무 젊고 너무 빠른 상처가 온 것 같아서, 야, 이거 내가 이거 안 해주면 딴 데서 진짜 약 구하겠더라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어떤 케이스들이 있냐면은 어, 부모의 재산을 먼저 차지하기 위해서 자식들끼리 부모를 숨겨버려요. 이거는 저희가 참여했을 때 자매가 세 명인데 일단은 둘째가 자기의 모친을 데리고 사라집니다. 근데 이 모친이 가지고 있는 재산이 강원도 일대에서는 꽤 부자셨어요. 그리고 그 사라지는 모친이 좀 치매 비슷한 전력이 있으셔서, 근데 이 상황 속에서 다른 자매들은 몰라요. 언니도 모르고 그 밑에 동생도 모르는데 언니가 엄마가 없어진 걸 알고 확인을 해보니까 재산 상태가 엄마 명의, 부모님 명의가 이제 어머니만 모친만 계셨는데 명의 집도 이미 팔려버렸고 친정집이 팔린 거예요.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과수, 이제 과수원 같은 이제 땅도 있는데 거기도 명의가 이제 다 팔렸다는 거예요. 그 둘째 딸이 이제 자기 모친을 데리고 사라져버리는 행방불명이 돼버린 상황이 됐는데, 나중에 이 어머니를 어디서 만날 수 있었냐? 그 재판 과정에 자매들끼리 재판이 붙은 거예요. 재산에 관해서 이제 재판이 붙다 보니까 거기에서 엄마를 만날 수는 있었는데 엄마가 철저히 둘째 딸 품에서 안 떨어져. 이건 가스라이팅이에요. 이 둘째 딸이 언니와 자기 동생의 행태와 욕설, 그 다음에 엄마한테 어떻게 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엄마를 이제 언니와 동생한테 철저히 분리시켜버립니다. 예. 근데 저는 그 내용을 다 사실은 모르잖아요. 뭐 알 필요도 없고, 저는 의뢰받은 쪽이 언니 쪽이고 내 어머니가 어디 있는지만 찾아줘라. 둘째가 데려갔다. 그래서 그 법원에서부터 또 미행을 해요. 어, 미행을 했을 때 그때 그 둘째가 싱글로 알고 있었거든요. 자녀들도 있었는데 이제 돌싱이에요. 남자가 하나 있더라고요. 이 남자와 함께 이 할머니를 자기 친 이제 모친을 이제 모시고 다니는데 차가 굉장히 비싼 차. 그 엄마를 모시기 전에 소나타 타던 사람이, 아반떼 타던 사람이 S클래스로. 근데 그 남자가 운전을 하고, 그리고 저희가 그 어머니가 계신 곳을 확인한 후에 나오시면 사진이나 영상이라도 찍어드리려고 했는데 절대 집 밖에 안 나오셔요. 예, 이거는 제가 봤을 땐 감금 아닌 감금인 거죠. 그래서 이 상황들을 가지고 이제 수사기관에 납치된 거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경찰관들이 와도 그 둘째 어머니를 데리고 간 사람도 보호자잖아요. 그리고 엄마 자체가 나는 여기가 좋아요 해버리니까 아무것도 손을 댈 수 없는 그런 상황. 씁쓸한 마무리는 뭐냐면, 그래도 다른 자매들하고도 대화를 좀 해보면 좀 답이 나왔을 것 같은데 철저하게 격리돼 버리다 보니까 저희가 더 이상 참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었죠. 어떡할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모친의 재산을 전부 둘째가 살아계실 때 전부 증여가 돼버리는 거기 때문에, 상속은 돌아가시면서 자동 분배를 가져야 되지만 상속은 살아있을 때 자기가 사인해주면 다 넘어가는 거예요. 상속세 내고.
그러니까 그 수많은 재산들이 다 둘째가 탕진에 이제 닦아버리는. 근데 참 안타까웠어요. 왜냐면 예. 그 할머니가 가장 예뻐하던 손주가 언니의 큰아들, 가장 큰 딸의 큰아들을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애지중지 키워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손주분도 저한테 많이 간곡하게 부탁하셨는데 이렇게 만나게 해드리려고 했는데 끝내는 못 만나. 절대 안 보여주더라고요. 전화번호 자체가 없으니까. 그래서 할머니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해서 제가 찍어달라 했는데 한 달 동안 밖에 안 나오시더라고요. 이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
어, 한 달이면.
그래서 한 달 동안 외출도 못 받고, 그건 뭐 주구장창 둘째 딸하고 그 애인하고만 둘이 벤츠 타고 다니면서 뭐 아주 신났지 뭐. 근데 저희가 계속 참여할 수는 없었어요. 우리 저희 영역이라는 게 있으니까. 예, 안타까운 사연들.
뭐 지나가던 봉고차 아니면 뭐 지나가던 스타렉스 산책 중이었는데 막 확 낚아차려 했다 뭐 이런 댓글들이 꽤 있더라고요. 혹시 뭐 들어보신 적 있으실까요?
솔직히 그 질문에 대해서는 저는 그럴 수도 있겠죠. 뭐 그러니까 장기 밀매 사건도 있을 거고 어디 뭐 저는 그런 케이스들 의뢰를 받아봤으니까. 그 조잡스러운 놈들 있잖아요. 성, 성 이제 성적으로 이상한 애들. 이거는 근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여성분들이 밤길을 걸었을 때 누군가 뒤에 따라온다는 건 이건 무조건 조심해야 돼요. 그게 납치지 뭐야. 막말로 지금도 뉴스에 나오잖아요. 이 정신병자들이 있다라는 거는 인지를 하셔야 돼요. 아무래도 치안 상황에서 정신병자들의 예고를 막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어떻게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거기에 대한 대안 방안은 충분히 있다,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뭐 호신용 봉 뭘 갖고 다니지?
봉?
뭐 저는 세계 경호연맹 유단자인 거 유단자. 실종자 찾기 같은 경우는 가끔 의뢰가 들어오긴 하지만은 사실 수사기관에서도 쉽지 않은 게 실종자거든요. 근데 이 대부분 실종자나 가출인들은요, 흔적이 있어요. 주변에 연락을 하거나 친하게 지냈던 친구, 막말로 돈을 수억 원을 챙겨서 나가면 상관이 없는데 대부분 납치 아니면 자기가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모든 답은 주변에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도 제가 우리 어린 청소년 친구들, 요즘엔 청소년 아니에요. 저 다보다 덩치 더 커요. 고등학생들이 무서워 죽겠어. 아주 자꾸 집 나가고 사고 치고 다 찾아냅니다. 그 친구들 하나하나 담배 피냐? 담배 이리 와봐라 아가. 살살살 흰우유 바나나 우유 하나 사주면서, 제가 삥 뜯기는 거 아니에요? 용돈 다 아니에요. 너 누구 알지? 가장 빠르는 건 주변에 답이 있다. 요즘 애들이 다 그렇다니까요. 뭐 너무 사실 댓글에서 봤어요. 요즘 친구들이 엠지 엠지 하지만 어린 친구들도 아무래도 좀 더 착해지려고 애를 쓰거나 바르게 커가는 친구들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놀고 싶으니까 막 그런 친구들도 있고 안타까워요. 제가 진짜 많이 찾아주면 아, 개판이에요. 집구석 가보면 하여튼 배달은 잘 시켜 먹 용돈들을 많이 받아서 그런가. 주변에 다 답이 있어요. 이제 나이가 있으시든 어리시든 간에 그 주변에 분명히 암시를 하는 경우도 많고, 아무래도 마음이 아픈 사람들, 머리가 아파서 마음이 아픈 사람들은 진짜 실종인 찾기인데, 저희들도 많은 탐문, 그 다음에 주변 수색을 많이 해요. 하지만 또 사람이라는 게 한계가 있는 거고, 뭐 답 있습니까? 노가대 끝까지 추적한다. 아주 그냥 고무신장이라도 하나 찾아서 의뢰인의 마음을 편하게 해드리는 게 저희 일이니까요. 삥 뜯기는 거 아니에요. 그 고등학생들 그게 아니라 그 이만 원 정도는 줘야. 요새 애들 만 원 갖고 안 돼.
소감, 뭐 제가 이렇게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원래는 일, 이 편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언론에 노출을 좀 안 하려고 했는데 엄마 테레비 나왔어. <laughs> 근데 예, 저의 좀 이렇게 인간적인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사실 저희 업계가 예전에는 우악스러운 사람들이 많이 했었어요. 문신도 좀 있고. 하지만 지금은 이 전문 직업군으로서 선한 탐정의 영향력을 좀 보여드리고자, 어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아는 형님, 아는 동생처럼 다가오시라고 제가 이렇게 공개를 하는 거거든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장난감 아닙니다. 누구라고요?
탐정 정경수.
탐정 정경수.
<laughs>
커리어, 커리어. 언제든 전화 주십시오. 네.
네.
<laughs>